이 두 분 여전히 이제 뭐 베이비 페이스예요. 예, 그렇죠. 예, 맑은 예 동안 피부를 이제 유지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의심스러워서 그런 게 아니고 얼굴 환기한 다음에 클렌징 한 다음에 피부 미녀가 맞을까?
진짜 얼굴. 그렇지. 진짜 얼굴을 봐야지.
예. 그래서 저희가 민낯 사진을 예.
구했어요?
예, 구했습니다.
입수했나요? 어머 어머.
예. 예.
야, 야, 요거 구하기 힘든데.
이지안 씨 보죠. 어머.
아, 뭐야. 세상에.
민낯이에요? 지금이랑 뭐가 달라?
그러니까 하나도 다른 게 없다.
야, 어려 보인다 너.
매끌매끌하네.
몇 살이야?
저 20살 때 찍은 건가?
이거 아니요, 이거 몇 달 안 된.
아니, 얼굴에 콜라겐이 저렇게 많아요?
와, 애기 피부 같아요.
워낙 근데 메이크업을 아예 안 하고 다니니까 이제 방송 있는 날만 저는 하거든요.
와.
그래요?
아하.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아예 안 하고 그리고 이제 전 그냥 평소에 수분만 좀 많이 충전하려고 노력하고, 예, 그냥 평소에 저러고 다녀요.
예.
자, 그럼 이어서 장가현 씨 민낯도 궁금한데 한번 구경 봅시다.
아, 궁금해요.
와.
와, 뭐야, 얼굴에 광이 나.
광이 나오세요.
아이고.
이야, 뭐?
어쩜 얼굴에서 저렇게 빛이 나냐.
아니, 뭐 발랐나?
이게 이마 피부가 좋으니까 저기 반사된 형광등이 보이네.
맞아.
그러니까.
와.
지겠어.
광이 나신다.
예.
야, 두 분이 갓 태어난 아기처럼 이 고운 피부를 유지하는 걸 보니 부러운 마음 드는 것도 좀 너무 과한 것 같고요.
얼굴이 달라. 부럽다.
어쨌든 잘하고 있네요, 두 분이.
네네.
자, 이제 공유 좀 해주십시오.
네네.
탱탱한 탄력 피부의 비결이 대체 뭘까요?
그래. 알려줘요.
아니, 제가 피부 탄력을 위해서 꾸준히 챙기는 게 있는데요.
어?
페이스 요가예요.
네?
페이스 요가요?
네, 이게 평소에 쓰지 않는 근육들을, 얼굴 근육을 잘 풀어주면 얼굴에서 혈액순환을 좀 도와주거든요.
어.
그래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면은 저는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보실래요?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오늘 페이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가 한번 우리 다 어머, 그럼.
네. 페이스 요가?
일단 쉬워요. 쉬운데 아, 에, 이, 오, 우를 진짜 크게 하는 거예요.
응.
처음에 아는 눈도 콧구멍도 입도 전부 다 벌려서 아, 옆으로 찢어. 에, 이, 우 할 때는 전부 다 구부리세요. 전부 다 우무려. 오, 우. 그다음에 으, 이를 하는데요. 저는 이 목주름도 관리를 하거든요.
어어.
그래서 으 할 때 이거를 턱을 최대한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완전히 당겨요.
땡겨요.
그죠?
의요?
으, 이. 네, 으, 이를 이렇게 같이 해보면 이 목주름도 다 펴지는 느낌이 나요.
진짜.
네.
이게 하루에 한 몇 번 해요?
저는 이거 5번, 10번도 반복해요. 그냥 사실 스케줄 있을 때 샵에 갈 때 차에서 이렇게 하면 붓기도 빠지고 혈액순환이 돼가지고 혈색도 좋아지고요.
어어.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페이스 요가도 자주 하지만 저는 피부 건강을 위해서 레티놀하고 콜라겐을 꼭 함께 챙겨 먹어요.
이거네, 이거야.
<laughs> 시중에 콜라겐 종류 진짜 많은데 저는 이제 레티놀이 함께 있는 그 특별한 콜라겐을 채워서 그런지 피부 탄력에 좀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많죠.
오, 야.
와, 지안이.
저도 진짜 너무 똑같아요. 그래서 진짜 깜짝깜짝 놀랐는데
오.
같은 거 먹어요?
그런가? <laughs> 그래서 저도 항상 챙기는 게 그거거든요.
네네.
예.
야, 우리 또 세상이 또 바뀌었네. 나는 콜라겐을 알았지만 또 레티놀이 들어가 있는 콜라겐은 오늘 또
그쵸?
어, 어.
특별한 콜라겐 처음 들어보거든요.
어, 어.
근데 이 방송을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계속 하고 있나 봐.
네네.
자, 역시 두 분의 맑은 피부 비법이 따로 있었던 겁니다. 자, 이쯤에서 두 분이 선택한 특별한 콜라겐을 공개할 때가 됐습니다. 태연아, 오늘의 메뉴 잘 소개해줘. 누나도 본다.
바로 제 손 안에 있습니다.
야.
과연?
오늘의 추천 메뉴는요. 짜잔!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입니다.
어, 어. 근데 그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 뭐 그렇죠.
저도 이거 먹는데?
익숙하잖아요. 예.
네.
어.
이거였어.
아니 그러면 두 분은 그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뭐 어떻게 선택하게 된 거예요?
저는 사실 이제 탱탱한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손 내밀었는데 쪼글쪼글하고 그러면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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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밀기도 창피하고 막
손 중요해.
음.
그래서 전신을 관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전신을 관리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레티놀이 이제 포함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이제 그것도 이제 제가 챙기게 된 거예요. 근데 진짜 확실히 그 다음부터는 전신에 그 건조했었던 게 진짜 사라지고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얼굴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도 약간 탄력이 생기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좀 만족감이 생기는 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
제가 콜라겐 선택할 때는 저는 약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콜라겐 크기예요. 이게 크기가 작아야 체내에 쏙쏙 흡수가 잘 되거든요. 근데 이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 콜라겐 크기가 작은 데다가 피부 동일 구조 콜라겐이래요. 그래서 체내 흡수율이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꾸준히 챙기고 나서는 확실히 피부 광채도 굉장히 좋아지고 피부가 맑아지고 튼튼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주름이 좀 옅어지는 것 같았어요.
아, 그래 주름이
어허.
네.
하나도 없어 지금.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정말 피부 동일 구조 콜라겐일수록 더 흡수가 잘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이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요, 우리 피부에 딱 맞는 그 피부 동일 구조 콜라겐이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이 더 높은데요.
네.
쉬운 이해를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화면 속 파란 틀을 우리 피부 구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때 피부 동일 구조가 아닌 일반 콜라겐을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들어가요.
그죠? 구조가 다르니까 피부 속에 잘 흡수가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반면에 피부와 동일한 트리펩타이드 구조를 지닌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네, 우리 피부 속에 쏙쏙 흡수가 되면서 체내에서 수월하게 활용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피부 동일 구조냐 아니냐에 따라서 흡수율의 차이가 난다는 건데요. 실제로 쥐에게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시킨 다음에 관찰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단 24시간 만에 피부는 물론이고요. 각종 장기와 망막, 또 고막, 연골까지 도달한 것이 확인된 바가 있어요.
어우야.
야, 단 하루 만에 우리 몸에 아주 쏙쏙 흡수가 된다는 거니까 야, 확실히 이제 콜라겐을 채워주면 이제부터 노화 막는 정말 특급 비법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오늘부터 콜라겐을 정말 왕창 먹고 다음 주에는 애기처럼 기저귀 차고 앉아있을 거예요. 네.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아, 어려지자.
아유, 내가 보니까 요 두 사람 얼굴 좀 봐요. 반질반질하는 이유가 따로 있었네.
그렇지, 그렇지.
저렇게 좋은 걸 한 개 챙겨야지. 둘만 그렇게 상큼하게 먹으면 콜라겐 먹으면 안 돼.
아, 그래가지고요, 어머님이 서운해하실까봐 우리도 반질반질 해지려면 요것을 이제 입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특별히 오늘 예, 저 시식을 준비했습니다.
아우, 이건 뭐 그냥 확 털어놓으면 좋겠는데.
저도 제 성질에는 한꺼번에.
네, 근데 이걸 그냥 조금씩 나눠 먹어요?
저도요.
일단 맛을 좀 볼게요.
저는 원샷.
원샷?
네.
그렇지, 그렇지. 예.
새콤하고 맛있어.
어? 어? 신기하다. 약간 새콤달콤해.
새콤달콤.
살살 녹아.
맛있다.
제가 이게 아무리 몸에 좋다 그래도 맛이 없으면 제가 못
괜찮아.
맞아, 맞아.
먹겠더라고요.
그렇지.
근데 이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 상큼하고 너무 맛이 좋아서 꾸준히 챙겨 먹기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맞아요.
난 없어서 못 먹어요. 없어서.
누나, 혀에서 세제 나와요?
예?
깔끔하네.
예.
예, 예.
지금 큰 잔에 드릴 걸.
아, 사람하고 용량하고 비슷하게 주세요.
예, 예.